어떤 맵으로 하실래요? 아니다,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거 알려드리기. 그냥 에란겔로 바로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만 믿으세요. 이게 맞나?
제가 한번 믿어볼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제 목표 안 죽기.
아, 안 죽기, 안 죽기.
어때요? 예, 나쁘지 않다.
음,
아, 근데 솔직히 1 킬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그 옷 탐나는데 저 주시면 안 돼요?
네네. 드릴까요?
<laughs> 네. 저 그거 입고 싶어요. 비킬래요? 저 이거 입고. 아, 이거
아, 그냥 탭 누르셔서 그냥 우클릭 하시면 돼요. 다 드시고 계시는데.
이렇게인가? 이게 내 거.
아니요, 네, 리완 바지, 그, 바뀌었는데.
바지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완 바지, 예, 그 가져가시면 돼요. 저는 그럼 그냥 이거 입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또 줬어? 어, 뭐야? 그게 더 탐나는데?
아, <laughs> 드세요.
<laughs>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very 친절하시네요. 야, 내 친구야, 너 저리 가, 임마. 내 친구야. 내 친구야. 내 친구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예. 안 하셔도 됩니다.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어디 가나요?
일단은,
학교? 제일 중앙.
좋습니다.
학교 가요?
네, 좋습니다.
여기, 여기 스쿨.
네네, 맞아요.
오케이.
대략,
학교 언제 내려요?
이렇게 정도로 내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고인물룩이래. 여기 핫플이야? 여기 핫플이에요?
하플 맞아요. 하플 진짜 하플이에요, 여기.
오, 나 제일 먼저 내려올 것 같은데?
그, 컨트롤 키 여기서 누르시면은 그, 살짝 당겨져요. 컨트롤 키 누르시면 당겨져요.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두 명.
그걸로 살짝 컨트롤 하시면서 오시면 됩니다.
근데 저 아파트 앞인데요?
네? 말고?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친구야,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하다.
저 알려주기 전에 가시면 안 돼요?
아, 저도 그러고 싶긴 해요, 살짝.
<laughs> 알려주기로 했어요.
<laughs> 저도 그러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나 너무 멀리 떨어졌는데?
아니, 학교니까. 수영장이니까 뭐. 옥상에 한 명 있어요?
제 거요?
네, 아니, 그쪽 말고, 그쪽 말고요. 그, 학교 옥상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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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여기 수영장 아닌데? 물탱크밖에 없는데?
잠깐만요.
떨어졌다. 떨어졌다. 1층이다, 1층이다.
1층이라고요?
네.
나 쫄아야 돼? 어, nice, nice, nice.
아, 잠깐만!
어, 아, nice, 아, nice, nice, nice.
하나 더 있네. 예?
뭐야, 죽은 거야?
네네, 제가 죽은 거예요. 저 친구가!
아, 그,
<laughs> 한 명 기절해놨어요.
아, 뭐야, 왜 죽어요?
기절해놨어요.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거기서 1층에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살리고 있을 거예요. 네, 저기 있죠. 죽여요! 그렇죠! 할 수 있어요. 좋다, 좋다, 좋다. 네. 아니, 아니, 그쪽 말고. 예, 왼쪽, 왼쪽. 그쪽, 방금 복도? 예, 그쪽에 조심하세요. 나이스! 좋았다. 저 칩 먹어주실래요? 계단에 저 제 시체 먹으면 칩 있을 건데. 제가 살짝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살짝 위로. 예, 거기서. 블루칩 먹으시면 돼요.
예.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왜? 근데 이거 사람 있어요?
네?
도전이에요?
네, 사람 있어요. 사람들이에요, 다. 학교로 다시 가시면 돼요, 이제.
아, 왜?
학교로 가서 이제 템 다시 드시면은 제가 가고 있을 겁니다.
아,
네네네.
별사님도 사람이지요.
<laughs>
아, 아, 맞지? 저도 사람입니다. 근데 이거 사람 또 있으면 내가 죽잖아요.
아, 저 이제 다시 살아나요.
없는데?
있어요, 하늘에.
아, 비행기 타고 오는 거예요?
네네, 헬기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뭔 여친이야. 나 처음 만났어, 이분. 미친놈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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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북극곰이당이라고 해서 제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해대가지고.
아,
네네. 당황을 하지 않을.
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네네, 잘해요, 잘해요. 아니, 수류탄 7탄 드실 때는 삼가방 기준으로 3개, 3개 정도? 연막 3개, <clears throat> 수류탄 3개 정도? 그 정도 들고 계시고 다 외우셔야 됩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무서운데? <laughs> 실탄을 버리래요.
아, 그래, 보여주지. 네.
어,
7탄이요? 네, 5탄 가지고 계신데 왜 다 7탄을 <laughs> 필요 없으신 걸 가지고 계시구나. 그럴만하네.
아닙니다. 1번 저 사람 참 큰일 날 사람이네요.
왜요?
북극곰님이 말씀하셨어요.
왜?
오른쪽 뒤, 왼쪽 뒤에 사람 사운드, 총, 총, 총.
아, 쟤네 우리 쏜다.
왼쪽 뒤 총. 났어, 났어.
살짝 뒤로 가서. 저기 사람이 또 있는데.
어, 나 떨어져.
잠시만. 배그 시참이요? 저도 처음 하는데요. 저 다른 스트리머분이 배그 시참 가능하시냐는데요. 저분은 데바데 하시는 분.
네? 아.
어어어. 잠시만.
한 명 죽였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뒤에 BRDM인데?
어디?
BRDM 아닌가 방금? 아, 기분 탓이었나? 방탄차라고 하나 있거든요. 어, 저기 내렸다. 저기 저쪽 지프 하나 내렸어요.
근데 그럼 너무 오더가 많은데? 어, 저기 건너편에, 저기 건너편에.
네?
저기, 저기.
아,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누구 뛰었어요.
잠수했다. 일로 와세요.
네.
어차피 저희 들어가야 돼서. 어차피 이제 잡으면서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잡아?
얘 누워있을 거거든요, 여기서. 못 나오게 해버려야 돼요, 그냥. 물에서 <laughs> 익사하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있다.
어, 나왔다. 긴다, 긴다. 맞았겠다. 이거 맞겠다. 근데 다른 데선 우리를 안 쏴요?
네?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끝.
어, 뭐야. 나도 싸주려고 했다.
아! 네, 알겠어요. 아, 이거, 좀 마지막쯤에 소개해드릴게요. 좀 빠르게 들어가야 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예, 이게 좀 마지막쯤에 여기서 살짝 좀 돌에 가보시겠어요? 예. 둘이 있으면은 같이 맞아서 이게 사람이 좀 없어야 좀 사람이 잘 보이고 해서.
어, 저기 옆에 뛰는데요. 저기, 저기.
어, 쏘시면 돼요, 쏘시면 돼요.
아니요, 난 못 쏴요. 난 못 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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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저거 어떻게 쏴요? 제 차 뒤에 있어요. 일로 오는데요.
차 뒤에 있어요?
아니, 저기 서 있어.
서 있어요?
한 대도 안 맞는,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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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응! 오, 잘 쏘셨다, 잘 쏘셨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어, 뭐야, 죽었어.
어, 다른 팀이 죽여줬어요.
아, 그러면 저 친구를 다른 팀이 죽였나 봐요.
그런가 보네요.
어, 잡았어, 잡았어.
아, 근데 우리 자리가 너무 별론데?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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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저기 연막, 연막. 저기, 어, 어,
저 나무 있어요. <laughs> 2대2인 것 같은데? 진짜로? 아, 야, 파라.
아야, 2대2야, 2대2야, 이거 무조건.
한 명 누웠어. 한 명 누웠어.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한 명 누웠어. 한 명 그 나무 뒤밖에 없어요.
잘하시는데요? 이러면 1대 들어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쟤 쏜다, 쏜다. 이쪽으로 보면 쏜다. 일로 와보실래요? 와보실래요? 붙으세요, 붙으세요. 붙으시면 좋습니다, 여기. 아, 수류탄이 더 없는데? 아, 수류탄이었으면 무조건 끝났는데, 이제.
어, 이거 연막탄인데? <laughs>
어? 끝! 오, 나이스!
와!
마지막 잡으셨다! 나이스! 나가시면 안 돼요? 나가시면 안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같이 출고 놀 게 있어요.
어, 나도. 아싸라비아! 어, 저 재능 좀 있지 않아요? 그죠?
네, 재능 있어요.
다들 13 원하시는데요? 나 너무 초보 티나나?
<laughs>
아, 눈물 난다.
아, 근데 만약에 오더 들었을 때 헷갈리지 않은 자신 있으시면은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응.
저는 제가 따로 판단을 해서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요? 아, 나 1등 했다. 눈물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나가시면 됩니다.